네, 쉐보레 타호 가격이 한 9,200만 원 정도 하고요. 다크나이트 에디션이라고 엠블럼 까맣게 들어가고 앞쪽에는 이제 LED까지 엠블럼에 들어가는 모델, 그 차가 이제 9,300만 원 정도 합니다. 쉐보레의 9,200만 원. 근데 지금 미국 가격, 미국이 전 세계에서 자동차 가장 싸잖아요. 그리고 이 미국에서 생산된 모델을 바로 우리나라에 가져오는 건데, 거기서 이 하이컨트리 그대로 옵션을 따져보면 우리나라가 더 쌉니다. 이게 어쨌든 쉐보레가 굉장히 큰 브랜드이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많이 들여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미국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나라에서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9,200만 원 굉장히 높은 가격이에요. 경쟁 모델인 포드 익스페디션이 8,200만 원 정도니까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죠. 그리고 동일한 플랫폼을 사용하고 사실 디자인 빼고는 모든 기능들, 옵션들이 동일한 에스컬레이드를 생각하면 한 6천만 원 정도 싼 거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겉모습이 타호가 저렴해 보이거나 허술해 보이지도 않아요. 이거는 확실히 취향차가 생길 것 같은데 타호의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즘 쉐보레가 특히 SUV 디자인을 정말 잘하는 것 같거든요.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도 잘 살리면서 멋있는 요소들을 많이 넣는데 타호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생겼어요. 앞으로 이런 SUV 라인업들이 더 늘어날 것 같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자동차보다 이제는 수입해서 판매하는 자동차가 훨씬 더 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어쨌든 GM은 굉장히 볼륨이 큰 회사고 차종도 다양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그동안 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신차까지도 출시할 계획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대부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현대기아가 생산하지 않는 그런 장르의 차량들도 많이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차들을 가져와서 판매를 한다면 분명히 판매 대수도 더 높일 수가 있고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도 훨씬 더 넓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이렇게 독특한 자동차 응원합니다. 타호는 굉장히 큰 자동차예요. 미국에서 이제 풀사이즈 SUV로 분류가 됩니다. 얼마나 크냐면 팰리세이드가 전장이 5m가 넘지는 않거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길이가 카니발보다 20cm는 더 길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너비가 2m가 넘습니다. 이 사이드미러까지 하면은 2m 한 40cm는 훌쩍 넘을 것 같아요. 굉장히 길고 굉장히 넓고 그리고 굉장히 높은 자동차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대형 SUV 시장이 커지고 있는 환경이고, 유럽의 대형 SUV들과는 좀 차원이 다른 피지컬을 가지고 있는 이런 미국 SUV도 늘고 있는 상황이에요. 보통 frame body로 만들어진 SUV들, 뭐 픽업 트럭들 생각하시면 승차감도 굉장히 딱딱할 것 같고 이 움직임도 둔할 것 같지만 타호는 조금 다릅니다. 일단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MRC라고 불리는 magnetic ride control도 들어갔어요. 유압 댐퍼 안에 자성을 지닌 이 물체가 있고, 전기가 딱 통하면 이게 순간적으로 딱딱해지거나 그 감쇄력을 빠르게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이죠. 이제 앞으로 이런 6.2리터 뭐 이런 고배기량 엔진은 자취를 감출 건데, 그나마 미국이니까 이런 엔진이 오랫동안 좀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이 5세대 타호에는 이 V8 엔진도 두 가지 버전이 있고 6기통 디젤 엔진도 있는데, 일단 우리나라에는 420마력 정도의 출력을 내는 V8 엔진으로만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이거 에스컬레이드에 그대로 들어가 있는 엔진이고, 엔진뿐만 아니라 뭐 변속기, 섀시 전부 에스컬레이드와 동일합니다. 진짜 동일해요. 폭스바겐 그룹의 대형 SUV들 있잖아요. 투아렉부터 카이엔, 벤테이가, 우루스 이런 모델이 부품들을 많이 공유하는데 그들보다 훨씬 더 많이 공유합니다. 이건 진짜 껍데기만 다른 차예요. 그렇게 보면 이 차가 9천만 원인 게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쨌든 에스컬레이드처럼 승차감이 썩 좋아요. 아마 frame body를 쓰고 있는 SUV들 중에서는 승차감이 가장 좋은 축에 속할 겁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는 일반, 그리고 스포츠, 오프로드, 그리고 견인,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고요. 속도가 높아지면 자동적으로 에어 서스펜션이 차체를 낮춰줍니다. 그리고 오프로드 모드에서는 자동으로 높여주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4륜 구동 시스템도 오토로 설정할 수도 있고, 후륜 모드, 그리고 4륜 로우, 4륜 하이 이런 식으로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한 12대 정도의 타호가 <laughs> 고속도로를 달리니까 위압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요원들 어디 출동하러 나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요원 전방에 저격수 발견. 그리고 확실히 요즘 성능이 굉장히 좋은 뭐 8기통 터보 엔진들 혹은 뭐 6기통 터보 엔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연흡기 8기통의 이 감성, 사운드, 반응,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대신 배기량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많고, 그리고 기름도 많이 먹어요. 요즘 기름값이 막 2,000원이 넘어가고 있는 시대인데 이 차는 도로에 돈을 막 뿌리면서 달리는 자동차인 건 맞습니다. 복합연비도 썩 좋은 편이 아니고요. 후륜 모드로만 달려도 복합연비 정도 내기가 어려워요. 그만큼 연비는 취약한 자동차인데, 그나마 이 신모델에는 실린더를 컨트롤해주는 그 매니지먼트 시스템이 훨씬 더 발전을 했다고 합니다. 이론적으로는 1번부터 8번 실린더까지를 개별적으로 활성화, 비활성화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자동차의 잔진동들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승차감이 상당히 좋고, 차고가 워낙 높다 보니까 시야가 좋아요. 그래서 이런 고속도로 운전하는 건 정말 편합니다. 에스컬레이드도 마찬가지지만 이 차 트렁크 <laughs> 용량이 좀 말이 안 되거든요. 기본이 일단 700리터인가 그랬고, 2열까지 시트를 접으면 3400리터라고 해요. 네, 3열 시트 이런 부분은 전동으로 이제 쉽게 접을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까지도 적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최상위 트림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필요한 옵션들은 전부 갖춰져 있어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나 이런 터치스크린 같은 경우도 들어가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그리고 무선 카플레이도 연결이 잘 됩니다. 에스컬레이드는 커브 디스플레이도 들어가고 좀 화려한 느낌, 그리고 고급 소재를 많이 썼다면 타호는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는 거죠. 물론 이 쉐보레 치고는 좀 고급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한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디자인 자체도 많이 다르고 좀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한 부분들도 에스컬레이드와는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4세대 타호를 한 3년 전쯤 그때 미국에서 시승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 4세대 타호와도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신형 에스컬레이드도 그렇지만 쉐보레 새로운 신형 픽업 트럭 플랫폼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자동차들의 성능이 이전 세대 모델들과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모습이고, 그 미국차 특유의 그런 헐렁함들이 이제는 거의 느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무게중심이 잘 잡혀져 있는 게, 이게 420마력 정도 된단 말이에요. 힘이 꽤 좋은 편이에요. 일단 이렇게 급격하게 가속 페달을 밟아도 앞이 들리는 느낌이 거의 나질 않거든요. 이 SUV들이 어느 정도 그 부드러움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 앞뒤로 쏠리고 주저앉는 느낌들이 좀 큰데, 이 차는 신기하게 노즈다이브도 크게 느껴지지가 않고 가속할 때 앞이 심하게 들리지도 않습니다. 자, 이 차는 일단 피칭이 굉장히 잘 잡혀져 있습니다. 의외의 부분이에요. 이게 앞뒤로 흔들림이 없으니까 승차감이 더 좋게 느껴지는 거기도 하겠죠. 우리나라에 총 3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 까만색, 하얀색, 짙은 녹색으로 외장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고, 실내 같은 경우는 블랙 그리고 모카, 이게 두 가지 컬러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단순히 크기만 큰 게 아니라 쉐보레가 이 SUV들 디자인을 잘하는 게 사이즈에 맞춰서 디자인을 잘하는 것 같아요. 타호 같은 경우도 앞쪽 면적이 굉장히 넓은데 그런 것들을 이 대형 SUV에 맞게 최적화를 잘 시킨 것 같고, 에스컬레이드와 옆모습은 거의 완전히 똑같거든요. 문짝도 똑같고 실루엣도 똑같고, 뒷모습 같은 경우도 이 테일 램프를 양쪽으로 최대한 배치를 시켜 놓으면서 이 넓은 면적이 더 부각되도록 해놨고, 머플러도 양쪽으로 이제 두 방씩 달려져 있습니다. 저는 트레일러 면허가 없지만 이곳은 이제 공도가 아니고 임도 주차장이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체험을 해봤습니다. 무려 무게는 3톤, 길이는 이제 10m에 달하는 엄청나게 큰 트레일러를, 저도 우리나라에서 저 정도 크기 트레일러 거의 처음 봤거든요. 확실히 모노코크 바디의 SUV 그리고 frame body SUV의 차이가 이런 데서 나는 것 같고, 보통 모노코크로 만들어진 SUV들의 견인력이 진짜 잘 나와야 한 2.5톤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평균적으로 1500kg에서 한 2000kg 정도를 끌 수가 있어요. 견인력이 낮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차체가 약하면 일단은 많은 무게를 끌 수가 없고, 타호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합니다. 견인 모드에서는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브레이크가 굉장히 개별적으로 시시각각 작동을 하면서 이 늘어난 무게 그리고 하중에 대한 대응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기능들도 있지만 around view를 통해서 견인된 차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것도 특징이기도 하고요. 보통 견인력이 떨어지는 자동차 같은 경우는 트레일러를 싣게 되면 고속도로에서 제속도로 달리기가 힘들거든요. 속도를 많이 낮춰서 달려야 되는데, 타호 같은 경우는 워낙 힘도 출중하다 보니까 한 제한속도 맞춰서 달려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대형 버스나 트럭이 이제 순식간에 옆을 지나가게 되면 공기 압력 차이가 좀 달라지기 때문에 자동차가 흔들리는 현상들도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응하는 기능까지도 있다고 합니다. 이제 타호가 진입각이나 탈출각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좋은 자동차는 아니지만 어쨌든 차체를 높여줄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되면 이 진입각이나 이탈각에 좀 이점을 받게 되죠.
그리고 저희 그 디지털 서라운드 비전 카메라 부분도 충분히 활용하시게 되면
그래서 사실 휠베이스가 너무 길어가지고 이 램프각이 좀 좋은 편은 아니에요. 자, 이제 경사가 조금 급해졌어요. 스키장 한 초입쯤에 올라왔습니다.
조금씩
근데 확실히 엔진 출력이 좋고 지금 오프로드 모드에서 굳이 변속을 하지 않고 토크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거든요, 변속기가.
정상에 올라가게 되면 앞쪽에 이제 차량들이 정차되어 있습니다. 속도는 조금 낮춰서 올라와 주시고요.
그리고 오프로드 올라가는데 사운드가 너무 좋아, 자동차 사운드가.
내리막 구간입니다.
자, Hill descent control로 이 진흙탕을 통과하겠습니다. 자, 활성화가 되면 속도 조절도 가능해요. 시속 5km 정도로 제한을 뒀는데, 무섭다. 요. 천천히 가.
자, 작동을 하고 있죠 이제. 와, 그리고 이 around view로 보면서 달리니까 오프로드가 편하죠. 그리고 좌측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도 출발합니다.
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뒷바퀴를 조향해주는 all wheel steering이 적용됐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드는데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필요한 기능들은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뻘밭을 통과할 건데, 여기서 자동차가 휘청거리는 이유는 사실 사륜구동 시스템, 자동차의 문제도 아니고 사실 타이어의 문제예요.
신호를 주시면 멈춰서 출발합니다.
타이어가 지금은 on-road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가시는 분은 저렇게 나무 이렇게 하다 보면
아마 깍두기 타이어 끼면 충분히 이런 것도 무사하게 통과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졌겠죠.
미끄러질 수밖에. 현재 타이어가 저희가 일반 사계절 타이어입니다. 차량은 all-terrain 타이어라서 그나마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경사가 있으니까 차가 이 밑방향으로 그냥 내려가는구나. 나 굴러 떨어지면 어떡하지? 요, 요. <laughs> 삐뚤 간다. 야, 야, 야,
돌아오는 구간에서도 속도 최대한 맞춰서.
야, 야, 성공했어! 딱 D모드로 달리다가도 이 파킹 모드로 들어가면 에어 서스펜션을 자동으로 낮춰주면서 승하차하기 굉장히 편안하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이 사이드 스텝이 전동으로 이제 나왔다 들어가는 부분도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열었을 때도 이 뒷부분을 낮춰주는 기능까지도 있어요. 사실 에어 서스펜션은 그냥 무늬만 달아놓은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기능까지도 충실히 들어가 있습니다. 쉐보레가 일단 전략을 좀 바꾼 느낌이에요. 특히 이 수입을 해오는 자동차들이 늘어나면서 되도록이면 이 옵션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상위 트림으로만 판매하려고 합니다. 실제로 여러 트림을 판매해도 결론적으로는 이 상위 트림에 대한 니즈가 가장 크다고 하고요. 그리고 브랜드 이미지를 끌고 가기에도 사실은 깡통 모델보다는 상위 모델이 낫기 때문에 그런 전략을 펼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 가격표만 놓고 봤을 때는 가격이 좀 비싼 느낌이 있어서 기대를 안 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자동차를 속속들이 따져보고 오늘 짧지만 on-road, 오프로드, 트레일러 견인 이런 것들을 해보니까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서민들의 에스컬레이드라고 불릴 수도 있겠지만 이 타호만의 매력이 굉장히 충분한 것 같기도 하고, 들어간 옵션들도 제 역할을 충분히 해내는 것 같아요. 어쨌든 현대차, 기아차, 그리고 독일 브랜드들이 만들지 못하는 영역에 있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이 나름의 가치는 분명히 있다고 여겨집니다. 큰 차체, 그리고 넓은 실내, 큰 엔진, 부드러운 승차감, frame body에서 오는 견인력이나 오프로드 주행 성능, 이런 것들까지 꼼꼼하게 따져봐도 꽤 매력적인 자동차인 것 같고요. 자, 오늘 이렇게 덩치로는 어디 가서도 꿀리지 않는 자동차 타호를 시승해 봤고요. 상당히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을 자동차인 것 같아요. 여럿이 캠핑을 갈 때도 유용할 것 같고, 홀로 뭔가 여러 가지 활동을 할 때 자동차에 짐을 많이 넣고 어딘가로 멀리 떠날 때도 꽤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막연히 큰 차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도 최선의 선택이 될 것 같은 자동차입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나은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기대 이상의 자동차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 쉐보레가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모델인 것 같아서 또 반갑기도 했습니다. 쉐보레 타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